이편한 사 차, 어, 이게 실장님하고 저하고 이편한 사 차를 이제 분양을 받았는데 원 분양자고요. 예, 사 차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사 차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난 요 길이 참 이뻐.
아, 그래요?
음, 나무들이 이렇게 좀 양쪽으로 돼 있잖아요. 아직은 나무가 어려서 그렇지 나무가 크면은 이 길이 굉장히 멋있을 거예요.
네.
특히 가을에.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편한 사 차는 그 옥정의 가장 남쪽에 있는 애죠. 이 뒤로는 다 북쪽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햇빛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위치, 그 다음에 이 앞에 아무도 없어요. 제일 끝부분이다 보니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편한 사 차는 이 땅이 워낙 커요. 이천 가구 대단지다 보니까 요 레벨 차가 있어요.
그렇죠.
단지가 워낙 크다 보니까 레벨 차가 있어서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데가 일반 도로하고 높이가 똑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음, 일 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지하 주차장이.
여기가 이제 게이트 삼 번이에요. 게이트 삼 번인데 이 도로 높이하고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높이하고 똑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굴곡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질 않는 거죠.
여자분들이 운전하기에는 참 편하고 좋죠.
그렇죠. 보통 뱅글뱅글 돌아서 내려가는데 껌껌하니까 여자분들이 많이 긁고, 어, 살짝, 예, 근데 막, 그렇죠.
그, 그쵸. 어두, 어두운데 곡선이야. 그리고 뱅글뱅글 돌아.
근데 저쪽에서 마침 또 차도 와. 어, 그러면 되게, 근데 여기처럼 이렇게, 음, 예, 밖에 일반 도로하고 지하주차장 입구하고 또 레벨이 똑같습니다.
어, 얘는 직선 코스야, 거의 다.
그러니까 그렇게 뱅뱅뱅 돌 필요도 없고 그냥 바로 진입이 가능한 거예요.
네. 그리고 갑자기 막 너무 어둡지도 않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위에 지금 그 우리 마트나 이런 데 있는 그 주차 유도등이 있어요.
네.
그래서 빨간색이 있는 거는 차가 있는 거고 파란색이 있는 거는 차가 주차가 안 돼 있는 겁니다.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보기에 빨리 찾아서 차를 대기가 되게 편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 주차 유도 등이 없으면은 특히 초보 같은 경우는 내가 주차할 곳을 찾다가 저쪽에서 오는 차를 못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가끔씩 부딪혀서 사고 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주차 유도 등이 있으면은 시야가 넓어지고 내가 한눈 팔 일이 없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지금 지상으로 올라왔는데 우리 대, 대림 시리즈들이 특징이 있어요.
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전부 다 이 안에 단지 내 도로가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네, 음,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렇게 넓고 시원하게 돼 있어서 아이들하고 같이 자전거 타고 가족들이 끼리 같이 어울리기 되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공원이나 이런 데 가면 좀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공원에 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자전거 타고 애들하고 놀아주기에는 보드 타고 뭐 킥보드 타고 자전거 타고 놀아주기에는 단지 내가 훨씬 더 낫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여기는 자동차가 없으니까 주차장이 다 지하에 있으니까 안전하게 탈 수가 있고.
그렇죠. 음. 그래서 애기 자, 저기 큰 애는 자전거 타고 엄마는 유모차 밀고 이렇게 다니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네.
단지 내 조경도 여기 그 섹터마다 다 달라요, 특징이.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좀 돌아보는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단지를 한 바퀴 돌면 보통 한, 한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워낙 단지가 크다 보니까.
예, 사십 분 정도 걸리니까 요 단지 안에 도는 재미도 괜찮아요. 근데 저희들도 사실은 오늘 뭐가 있는지 잘 몰라요, 이 안에. 예, 낮에는 저희도 처음 나와봤습니다.
네, 저 낮에는 처음 나왔는데 지금 전 밤에는 다닌 적이 있는데 낮에가 좀 여유롭고 더 한산하고 조용한 것 같아요.
예. 음, 맞아요.
그리고 밤에는 아무래도 이제 저녁에 밥 먹고 산책하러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도 더 많고 불빛도 화려하고 어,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여기 출퇴근하면서 지하주차장에서 바로 올라가 버리니까 일 층을 볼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한 번도.
네, 그렇죠.
그래서 요번에 저희도 처음 돌아보는 겁니다.
네.
음, 저쪽에 보면 저쪽에 이제 파라솔이 돼 있고 젊은 분들이 많이 앉아 있는데, 저렇게 이제 주민들끼리 그 다음에 가족들끼리 모여서 이런 코로나 시대에 모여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초상권 때문에 <laughs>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안에 있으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서로 불편하니까 밖에서 대화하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아, 저기 또 앉는 데가 있네요.
음, 저기 가서 앉아, 한번 앉아볼까요?
지금, 네. 저쪽 같은 경우는 지금 지붕이,
물놀이 시설이었는데 여름이라, 여름이 지나서 다 폐쇄했나 봐요.
아, 그 지붕이 있어갖고 한여름에 저기 앉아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도 가리고 또 비 오는 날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음. 커피 하나 하고 책 한 권 들고 나오면 아주 좋겠어요.
네.
시원한 바람이 부니까 책 보고 커피 먹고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테이블이 곳곳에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우리는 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절로, 어. 음, 저쪽으로 앉아볼까요? 저희가 지금 여기 한 섹터 한, 한, 한 군데 정도 섹터만 돌아봤는데, 어, 여기가 양주 옥정이라 이게 용적률이 낮은 거예요.
네. 네. 음.
이백 퍼센트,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에 이백 퍼센트예요.
그렇죠. 네.
만약에 서울 같았으면 이게 한 사천에서 오천 가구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규모가. 그 다음에 여기 층도 굉장히 낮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천 가구지만 서울에 만약에 이게 있으면 사천에서 한 오천 정도 가구 정도의 규모다.
음.
어, 굉장히 큰 규모다.
맞아요.
그리고 아, 그치. 용적률이 낮으니까 세대수가 좀 작게 들어왔잖아요. 이천 가구 정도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이 땅 크기에 비해서.
예, 땅 크기에 비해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입주민들이 적으니까 쾌적하고 조금 더 좋죠.
네.
음, 그래서 애들하고 밖에서 많이 지금 놀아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코로나 시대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굉장히 행복합니다.
맞아요.
저희들이 처음에 이편한 사 차를 우리도 했, 했다.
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마지막 리츠 사업이고, 그 다음에 얘는 전면동이 굉장히 좋은 도시 곳이고, 그 다음에 요 뒤로는 초등학교 있고 전철에서 전철역 가깝고, 이런 장점들을 어필하면서 청약을 많이 하시라, 하시라고 권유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실장님하고 저하고 욕 많이 먹었죠.
그렇죠.
예, 양돈사가 있어서 냄새나서 못 산다.
<laughs>
어?
음.
거기 그 사람들 엠지엠 받아먹으려고 여러분들한테 작업하는 거다.
네.
그 사람들 거기 사지 않았다.
네.
욕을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그 모든 부동산들이 우리를 다 욕을 했었죠.
그렇죠.
근데 그 많은 부동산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은 정말 그런 줄 알고 우리가 욕을 많이 먹었었죠.
네. 음.
근데 그때 우리가 굳이 뭐 그거를 증명할, 뭐 계약서를 보여주고 할 필요가 없었던 게, 예, 내가 아니 우리하고 상관없는 사람들이 뭐 그걸 믿고 가는 걸 뭐 어떡하라고 우리한테.
근데 이제, 음. 어차피 입주하면은 다 보- <laughs> 어, 어, 어.
그건 자기 복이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어차피 입주하면은 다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정도 분별력이 없으면 뭐 그거는 좀 어렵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당당하게 우리가 이편 사 차에 들어왔고, 실장님은 양돈사 앞에 십이 동에 사시고 저는 이십사 동, 어, 여기에 실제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정확하게 저희들이 이편 사 차에 거주하고 있고 입주했다는 거.
음.
음, 그래서 지난달에 우리가, 우리를 그렇게 그 엠지엠 작업이나 하려고 했던 거짓말이다 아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실제로 입주했으니까 더 이상 막 증명할 필요는 없겠죠 이제.
네. 그렇죠.
예. 아이고, 우리 저기 저쪽에 더 이상 가기가 어려운 게 초상권 때문에 어렵습니다.
음.
지금 애들 꼬마들 뭐 엄마들 지금 굉장히 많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공원까지 가지 않아도 그냥 반팔 입고 저렇게 편한 복장으로 단지 내에서 아이들과 같이 놀아줄 수 있는 곳, 어, 놀아줄 수 있는 곳.
네. 형. 음. 오늘 쉬는 날이라서 많이 나오셨어요. 네.
자, 그럼 우리 집 한번 가서 보실까요?
네.
자, 어때요?
아우, 전망 좋네요.
음, 실장님 집하고 비교해서 어때요?
여기가 훨씬 나아요. <laughs>
<laughs> 네. 실장님 집은 정남향 집으로 보는 거고, 저는 지금 남서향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층이 더 높고, 그다음에 그 멀리, 아무래도 층이 높으니까 멀리 잘 보이죠.
아, 예. 그쵸. 근데 저 멀리 지금 산들이 보이잖아요.
음.
산맥들이 이렇게 도봉산하고, 저 보이는 게 도봉산이에요.
네.
도봉산이고, 지금 요쪽, 요쪽으로 보이는 건 감악산 쪽이에요.
음. 음.
고장산 넘어서 감악산 쪽이 보이고. 근데 확실히 여기가 조금 더 남서향이 조금 더 산들이 더 잘 보이고 시원하긴 하죠.
음, 음. 아우, 전망은 여기가 훨씬 낫네요.
음, 그래서 저는 요거 때문에 처음부터 이제 옥정 지구라고 불릴 적에 양주신도시, 회천지구, 옥정지구라고 부를 때부터 저는 요 라인이 되게 좋았어요.
음.
요 라인으로 오고 싶었었어요.
음. 남서향이라서 땀나네?
네, 땀나죠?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또 욕하려나? 아, 어쨌든 남서향은, 그렇죠.
어, 지금 오후니까, 오후가 햇빛이 잘 들어오니까.
남서향은 여름에 되게 더워요.
네.
그러니까 에어컨 되게 필수로 다 하셔야 돼요. 근데 에어컨을 틀어도 더워요.
음.
근데 겨울에는 대신 따뜻합니다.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내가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선택을 해야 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정, 실장님은 그게 싫어서 정남향을 가신 거예요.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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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줍까지 가서 그 추운 날에 정남향을 가지고 오신 거고.
네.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laughs> 네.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대방 삼 차 이걸 가지고 뭐 입지가 어떻다 그러는데 이편한 사 차도 처음에 입지가 어떻다 말은 똑같이 들었었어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자기만의 기준에 맞는 집을 찾아내는 게 정확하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나는 중심 상가를 많이 이용하지가 않고 어, 전망이 나오거나 쾌적하거나 숲이 있는 게 좋다.
음. 음.
그러면은 대방 삼 차를 가는 거고, 나는 법 집에 있는데 밖을 별로 안 본다.
그렇죠. 음.
전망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편의시설이 가까운 거 좋, 좋다. 그러면은 어, 상업지 옆에 편의시설 가까운 데로 가시면 되시고.
그렇죠. 저희도 지금 여기 상가, 여기서 상가까지는 한 일 점 몇 킬로 정도 돼요. 일 점 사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제일 끝동이니까 여기가.
걸어서. 예, 끝동이니까.
예.
근데 학교에서 있는 동은 십 분이면 가지만, 걸어서 십 분이면 병원이, 그렇죠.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학교가 가까운 동은.
병원이 뭐니 다 갈 수 있는데, 여기서 가면 꽤 좀 시간이 걸려요.
네. 두 배 더 걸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장단점은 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동 안에서도, 단지 안에서도 어떤 동이냐에 따라서 학교가 멀고 상가가 멀고 뭐 이런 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걸 한번 고려해서 자기만의 집을 찾으셔야 돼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단지 찾기도 힘들지만 그 안에서도 또 팔랑거려야 돼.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버릴 건 확실하게 버려야 됩니다.
음.
남동향을 선택할 거냐 남서향을 선택할 거냐에 있어서도 여름엔 덥고 하나는 여름에 시원하고 하나는 겨울에 춥고 하나는 겨울에 따뜻하고.
음, 음. 모든 걸 다 갖고 갈 수는 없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초년생들, 지금 처음에 집을 뭐 살려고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분가하시는 분들은 엄마 아빠한테 꼭 잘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취할 게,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가를 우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보셔야 돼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뭐 옆집 아줌마가 이게 좋더라, 옆집 아저씨가 저게 좋더라, 그런 거에 팔랑거리지 말고 일단은 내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뭔가 그 일 순위를 먼저 찾으셔야 돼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해 보세요.
네.
해 여기까지 지금 되게 많이 들어오죠.
아, 남서향, 남서향이라서 정말 저 깊이까지 들어가네.
예, 겨울엔 되게 좋지만 여름엔 죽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야지.
<laughs> 여름엔 죽습니다. 예, 그러니까 장단이 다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장점을 취하고 어떤 단점을 취해야 되는지 누누이 잔소리 드리지만, 예.
네. 대신에 겨울에는 되게 따뜻하겠어요.
그렇죠. 옆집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옆집 아줌마한테 물어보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기준을 찾으셔야 됩니다.
내가 추위를 많이 타는데 옆집 아저씨는 더위를 많이 타. 그 아저씨는 남동향 선택 저 추천할 거거든.
음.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되죠. 예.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편한 사 차.
네.
실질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욕을 많이 먹었지만, 엠지엠 작업이나 하는 연놈들이라고 욕을 많이 먹었지만, 그 당시에 우리가 해야 이거를 해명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게, 아니 그 많은 사람들이 거짓말하고 다 그게 진실인 줄 알고 있는데 우리가 뭐하러 해명을 해요.
음. 네. 그렇죠.
예, 이제 딱 들어왔으니까 지난 이 년, 그동안 이 년 동안 욕먹었던 거 오늘 이 이후로 오해가 풀어지길 바랍니다.
음. 음. 음.
저희 진짜로 요거 분양 받았고 입주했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